셋이서 톡을 할 때 그 모습 보고 싶어.
저.
나루토 쇼트다.
귀여워. 오.
이거 뭐야, 무슨 맛이야?
어, 갖고 싶은데?
어, 뭐 이거?
응.
왜?
응, 자세, 자세가 화끈해.
이거 한번 해보자.
응.
육개장, 육개장. 아, 신라면.
뭐야? 또? 어, 또 신라면이라니.
신라면 점점 싫어질 듯.
이게, 이거. 뭐야?
이거? 하겠다, 하은이 모니터랑. <laughs> 하은이 모니터랑 잘 어울리긴 하겠다.
한 번 더 할 거야?
아니?
오, 웬일?
참을래. 신호등은 이거 말하는 거구나.
어. 나 이거 한 번 해주면 안 돼?
이거?
응. 너무 위험심해?
아니, 이게 나와야 되지.
그지, 이게 나와야 돼.
좋은데?
아, 그냥 노란색이야.
아, 노란, 그냥 이거, 그냥 그거야?
응, 응. 이거, 이, 이거 신호등이나 하나 사.
이거야, 이거. 그래.
자, 이제 장바구니를 슬슬 펼쳐야 잠깐만 들어줘.
응. 장바구니 지린다. 그럼 난 그, 자, 그 와중에 신호등. 오? 뭐야, 나 포인트 뭔데? 얼마 있는데? 알려주던가.
한 줄밖에 안 되네.
그래.
오빠 가챠 다 여기다 넣어.
응.
오, 오, 두 개짜리야? 귀엽긴 하다.
음.
이것도 귀여워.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중복은 안 나오겠지, 설마. 그지?
당연하지.
오! 중복 아니야.
색깔 달라, 색깔 달라.
응.
아, 두 개짜리인데?
아, 뭐야? 뭐가 다른 거야, 근데? 똑같은 거 아니야? 에이.
근데 이건 팔리지 않을까? 매물 없어가지고.
아니, 캡슐 색깔만 다른 거야, 그러면?
뭐?
아니, 똑같은 건데 왜 캡슐 색깔을 똑같이 해?
에이.
너, 너, 너.
진짜 고민이지, 고민이. 진짜 고민이 없어.
이게 그거 차.
어. 아, 좀 많이 많다. 그래서 많이 많이 보냐.
지성이 어제 이거 뽑았는데. 게임기. 오, 이거 이 펭귄만 있는 거네.
그래. 저기 터치도 보네.
이게 허니버터.
귀엽다. 근데 귀엽다, 이거.
그지?
하늘색 뭐나지?
나 무슨 쿠키 and 크림?
이거 한번 해볼래.
그래, 지뢰가, 근데 지뢰가 이거야.
아니, 와사비 받고 싶어. 아, 뭐야, 이거.
이거만 안 나오면 돼.
아, 지뢰 기분 나쁜데? 저, 응, 나 이거 뽑아주고 싶어.
이거랑 이게 제일 이쁘다.
와사비.
제발 와사비.
아, 뭔가 이걸 것 같아. 체리 주빌레요?
뭔데 이게?
체리 주빌레 맛 아몬드 도대체 뭐야 진짜?
먹어보지도 못했어.
그니까 <laughs> 체리 주빌레요?
이거 한 번만 더 하자.
그래.
이거 뭔가 사천 원이라 착해 보여. 미쳤나봐.
이거 이거 나오면 대박. 초록색일까? 아, 오, 떡볶이일 것 같은데? 어, 아니 허니버터인가? 아, 떡볶이네.
아, 정확히 맞췄네요.
응, 응.
<laughs> 이거 나오면 대박이 너무 웃겼어. 갖고 싶다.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싱크대랑 가스레인지.
이거 한 번 할까?
응.
오 분, 오 분. 나 가스레인지 너무 갖고 싶은데?
그래.
요새 우리 집도 세 개야. 쩔어. 이것도 있네.
어, 귀여워.
상품이 나왔습니다.
이런 건 진짜 올클 각 아님?
그치.
뭔데?
이거 떼기 개 힘들어.
우와, 우와, 그래도 이쁜 거 나왔다.
응.
어, 싱크대.
좋아, 좋아, 좋아. 성공, 성공적.
귀여워.
아, 드디어 원하는 거 하나 나왔다.
아, 진짜 개더워. 이, 이것도 귀엽긴 하다.
손으로 기가 막히게 뽑았지. 미피?
응. 근데 이거 나옴, 이거 두 개 나오면 낭패야.
진짜. 뭐야, 이거 꽝 심한데?
그니까.
얘들 근데 같은, 똑같은 토끼지?
응. 그럴걸?
엄마 바꾼 거지?
그럴걸? 이거, 이거 내가 어제 뽑았던 거.
잠깐만, 종류 보자. 오, 뉴욕 양키스.
나이가 나온 게, 내가 나온 게 이거야.
음, 아, 음, 그러네. 나 이거 갖고 싶다.
응. 그래?
한 번만 해볼까?
한번 해봐.
한 번만 해봐.
한번 해봐.
아까 원하는 거 최근에 지금 나왔으니까 이제 내 말이 아닐까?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검은색인데?
뭘까? 어, 아! 중복이야.
이럴 수가 있어?
음.
이것도 되게 맛있게 보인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 다 검은색이구나 진짜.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 중복인 거 아니야? 아, 맞네.
오, 아니다, 다르다.
이, 이거야.
어, 뭐지?
몰라. S.
<laughs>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더라. 어.
어, 이거는 꽝이 이거네. 이, 이, 이 해피밀 뭐야 이거?
어린이 정신.
어, 어린이 정신 뭐야?
가자.
가자.
이거야, 이거 내가 어제 했던 거. 이거 귀엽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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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네.
그지?
응. 이거 거 없을 거야. 오둥이도 이게 나왔네.
그러게.
그렇군.
그렇군. 비.
고양이 그 캣 타고 있는 거 한번 더 뽑아보고 싶다.
근데 이거, 뭐, 뭐, 나 이거 불알인 줄 알았어.
이게 이거야.
빵 맛집 오케이?
어.
이거 불 나오는, 불 나오는 거래.
근데
어, 있을걸?
멜론빵 나오면은 치카랑 사면 돼.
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토스트빵 나온 것 같아. 아, 필수네.
손 조심하고.
응. 크다.
오, 우와. 어, 토스트 이거네?
엄청 크다. 오, 토스트빵.
귀여워. 오, 진짜 커.
진짜 귀엽다.
아, 귀엽네. 어, 고양이 스카프인가 봐.
단테 개 싫어할 것 같아, 근데.
어, 귀여워. 근데, 그지?
어, 귀여워.
그럼 확률 극악이야.
오, 오, 잠깐만.
확률 극악이야, 근데.
한 번만 해보자.
잠깐만. 몇, 몇 분의 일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팔분의 일.
바꿔올게.
그래. 오빠, 나 이것도.
뭔데, 뭔데? 얼만데?
이거 이천 원.
오, 오케이. 우와, 이거 귀엽다.
맞지?
응.
이거 지모님 선물해주고 싶어.
<laughs> 지지구, 진짜.
요즘 별을 좋아하시잖아.
응.
뭐 나올까?
이거 지구 아니야?
지구인가? 어, 지구다.
오, 지지구.
우와, 지지구다, 지구, 지구.
대박. 단테가 내 안에 박혀왔다.
단테 나와라. 어, 단테고, 단테야. 대박.
몇 분의 몇이라고 하고?
팔분의 일. 우와, 대박.
아, 기분 개 좋아. 진짜 진심으로 좋아. <laughs> 하길 잘했다.
하나 해볼까? 빨간색 나오면 좋겠다.
약간 그 노랭 자켓이라.
그래. 어, 진짜 빨간색이 나왔네?
오, 진짜네?
응, 응.
이건 까볼 필요도 없어.
하나는 다 본 것 같아, 그지?
음. 확실히 사람 빠르다.
왜?
한 번 와가지고 어제 와가지고 빠르다.
어, 어.
똑같은 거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 어떻게?
아, 그 정찰 왔죠?
어, 저 그냥 놀러 왔습니다.
어제 아침에 불러가지고 개 놀랐네.
저희도 살 거 있으면 국전 와서 삽니다.
아, 그래요?
오늘 휴가예요?
네, 오늘 그 저희 이제 직원이 있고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자유다.
아, 예.
민간이가 안 써서.
좀 민망하다. 좀 바람 피다 걸린 느낌.
어 진짜. 아 진짜.
바람 피다 걸린 느낌.
개웃기네. 바람피다 걸렸어.
아, 여기 팔 층은 다 끝났네.
여기도. 응.
이 층? 요.
뭐? 얘?
응.
샴푸?
응.
친구 하나 만들어줄까? 람마?
아, 근데 얘가 나올까봐 그래.
주세나? 아 그럼 근데 얘네 둘 말고는 괜찮은 거야?
응.
얘는 중복이니까 안 되고.
얘도 괜찮아.
아
어, 얘가 얘야.
되게 없네. 얘는, 얘는 왜 동물로 변한대?
흑돼지.
어? 근데 꾸꾸가 되게
뭘까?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 중복인 것 같아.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람마야. 어,
어, 아.
눌러주세요.
아, 씨.
야 근데 얘네 둘이 커플이야.
아, 몰라.
어, 나 꾸꾸 갖고 싶은데.
그래? 한 번 더 해봐, 그러면.
진짜 찐마. 우리 근데 진짜 두 번씩밖에 안 했다? 완전 절제 있어. 다 빨간색인가 봐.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 그러게.
그러네.
다 빨간색이었는데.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제갈료가.
뭐야. 아, 요가.
아, 돼지로 변하시지 왜.
그러게. 아, 내가 한 번 더 해볼게, 그럼.
<laughs> 아, 어 된다 된다.
뭐야.
상품이 나왔습니다.
까줄게.
응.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아,
아, 씨.
눌러주세요.
얘지.
어.
아씨. 하지 마. 한 판 더 해요?
내가 찐맛 갈게. 진짜 찐맛.
아, 내가, 내, 나도 한,
제발. 아, 진짜 나올 때 됐잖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어, 뭔가 되게 가벼운데? 아!
아!
눌러주세요.
씨.
어디 나. 아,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 두 개만 안 나오냐. 이게 말이 되나.
그니까. 이거는 사기야.
어. 이건 진짜 사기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 아!
<laughs> 저주가.
어, 진짜, 진짜 딱, 딱 싫어하는 것만 세 개가 나오냐.
근데 그런 생각 든다?
뭐?
우리가 주세나 함정 세 개 다 허문 것 같아서 뭔가 배 아파. 다른 사람이 주세나 세 개 갔었어야 되는데.
진짜 못됐다.
그래서 한 번만 더 하자.
그래.
결국엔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그 말을 한 거야. 주세나 네 개는 말이 안 되잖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진짜 가벼워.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돼지다.
오, 꾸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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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꾸꾸다, 꾸꾸.
드디어 나왔네.
됐어. 액땜했다.
응. 오빠 친구.
근데 흑돼지긴 해, 얘네.
그래도 친구지 뭐. 같은 돼지인데.
흰돼지 없나?
왜 오빠 흰 돼지 하고 싶어?
어,
오빠가 그 흰, 희여서?
어.
오빠가 하얘?
나 황인이지?
어. 아니, 아, 나 이거 궁금해. 이거.
아, 어, 가챠, 아, 그, 그, 그 캡슐.
응.
원투에 나왔던.
아, 근데 이거 캡슐 자체가 살짝 그건가 보네.
아, 가챠? 저거 자체가?
어, 이, 이거, 이게 약간 그건가 봐.
아, 그 머리? 머리 느낌?
어.
어, 그러네.
아, 그러네. 요것을 여기다 조립하는 거로구만. 그런 느낌.
오,
응. 뭐야? 이걸? 아니지. 그치가 아니잖아. 아니야. 먼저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다음 거? 나. 이걸 이렇게, 이걸 이걸 만들게.
오, 오,
그다음에 이렇게. 이걸 하는 건가? 아.
오,
오, 아니야. 오, 이렇게 아, 이걸 여기다 먼저 해야 될것 같아. 어, 아니야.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뭔가 이게 형이 있거든? 응? 아, 오, 됐어. 이거 뭐야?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오, 느낌 있다잉. 오, 오, 오.
시, 오! 자, 어떻게 다시 넣어, 근데?
그러게. 뚜껑 열어야 돼?
그러네.
오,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엽다.
음,
자, 썼고. 자,
진짜.
귀엽네.
음.
그 다음에는 요거 그 컴퓨터 가챠에
어, 저, 그래도 키보드?
있던, 오늘은 키보드가 나왔어요.
저도 키보드는 너무 뒤에 대놓고 약간 그게 있다.
오! <laughs> 얘는 이거를 이렇게, 뭐야, 불 안 들어오는데?
어, 조졌네.
불량이야? 아, 키보드 놔줘도 되겠는데?
딱이야.
음.
본체 필요 없다.
음.
나중에.
음, 나중에. 이거 좀 귀여웠어.
오, 맞아. 그 햄버거 시리즈가 작아가지고.
응. 귀엽군.
<laughs> 귀여워.
아, 오빠 가져.
예.
<laughs> 아몬드.
오, 버터 이런 거 너무 맛있겠다.
아몬드 이거 말고 다른 아몬드가 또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얘는 이제 우리나라 건데 일본에서 유명한가? 이게? 아몬드가? 어쨌든 그니까 좀 유명한가 봐.
아무래도 가챠로 나올 정도면은 그러게 인기 좀 많나 본데.
응. 근데 이 그거는 나는 먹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애초에 이 체리 주빌레 아몬드?
미친놈이지.
근데 체리 주빌레 아몬드가 뭐야 도대체?
아 그냥
그러니까 아몬드랑 체리 주빌레 섞을 생각을 누가 한 거야?
이건 괴식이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그렇군.
이거 어떤 새?
이게 먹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어.
그치.
그러니까 왜 먹는 거냐고.
근데 왜 먹어?
이거
어. 야, 거기서 설거지하고 있는 치이카가 나 같아. 카네가.
여기서 왜 걔네가 왜 나와? 오, 어?
응?
시작? 오,
오, 오 귀여워.
이거 물 틀면 물 나오는 거면 대박이었겠다.
오 진짜 그, 그거면 대박이지.
그런 다음에
또 있네 부품이.
이게 개, 그거 식기 요, 요렇게.
음. 오 귀여워.
아, 약간 이거 이렇게 이 방향으로 꽂아야 되는구나.
음 그러네.
음.
오 누구?
여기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지. 여기
또
갑옷 아저씨. 여기서 목욕하는 거. 너무 섹시해. 위플래시야.
<laughs> 이게 플래 이게 플래시.
위, 위플래시. 귀엽군. 어! 여기, 여기, 여기 뒤주도 있네.
어떤 거?
여기, 여기. 밑에 상, 하부장?
오.
하부장도 있어.
응, 응.
만 이천 원짜리.
어, 저 너무 아쉬워.
근데 이게 불이 나? 불이 안 나는데? 어, 난다!
오, 난다, 난다.
오!
오!
오! 아, 혹시 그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그치, 하나는 초록불, 하나는 빨간불, 그런 줄 알았지.
어, 난 그럴 줄 알았어. 아니네.
음, 그러네.
아니, 뭐, 이거 소리도 안 나고 이게 만 이천 원인 건 좀 심하네.
많이 심하다.
귀엽긴 한데 나는 그 삼세기가 갖고 싶었는데.
음.
이게 뭐지? 아, 이거 인형 뽑기구나.
아.
아, 이게 이 가챠가 사기입니다.
음.
이 가챠가 그림에는 막 이렇게 번쩍번쩍 불이 난다 되는데 이거 가지고 안 돼요. 이 확장팩이 있어야 되는데 다섯 개 중에서 이 확장팩을 뽑아야지만이 이걸 빛나는 움직이는 인형 뽑기 이 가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말이 안 돼.
저거 하나, 저 확장팩 하나 뽑으려고 이런 기구 얼마나 나오는 건데.
그니까. 그니까. 그리고 이거 조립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 되게 어려워요, 이거. 조립하는 것도 되게 어려웠어. 몇 개 깨먹었잖아.
음.
이건 사기야. 그 이거 우리 단테 가챠.
너 진짜 단테가 우리한테 왔다.
팔, 무려 팔분의 일 확률에서 한 번에 나왔다.
아, 진짜 난 이것 때문에 너무너무 기분 좋았어.
음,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단테 같아.
진짜 귀엽다.
단테야, 오늘 또 너 뽑았다. 나온 걸로.
아, 이거 중복이야. 그지?
음.
오빠 가져. 뜯기도 싫어서.
귀엽게.
아, 람마 이거.
그러니까 나 쟤 싫어. 너무 싫어.
나도 제가 안 나오길 바랬어. 어, 꾸꾸.
꾸꾸.
이거 살짝 멸망전 느낌이야.
아니, 환영 분신술이야? 끔찍하네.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laughs> 꿈에 나올 것 같아, 쟤.
내가 원하는 샴푸는 안 나왔어.
그러네.
나머지는 다 나왔어. 얘가 세 명, 세 마리 나온 게 짜증나.
음.
그랬다!
그런 진짜 끔찍하다.